좋아요 받으려고 살아있는 아들 진공백에 넣고 빨아들인 인플루언서. 러시아입니다. 예, 한국 아니에요. 러시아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자신의 10살 아들을 진공 포장백에 넣고 공기를 빨아들이는 영상을 SNS에 올려 사회적 공분을 샀다. 영상에는 애가 심심해해서 라는 자막이 삽입돼 있다. 이 영상을 올린 이유에 대해서는 좋아요를 받으려고 한 것이다 라고 밝혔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예, 뭐 러시아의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 댓글 SNS에 미쳤다. 관종이다. 애가 불쌍하다. 저런 인간한테 잘해야 하다니. 제정신이 아니다. 미쳤다. 무섭다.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예, 뭐 할 얘기가 없죠. 예.